아, 이건 그냥 우연이겠지. 하지만 그런 생각이 문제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요즘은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내면에선 이미 감정이 움직이고 있을 수 있죠. 안녕하세요. 중년 관계심리 상담을 오랫동안 해온 박은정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여성의 미묘한 행동과 말 속에 숨은 위험 신호들을 짚어보려 합니다. 이런 신호 그냥 넘기면 나중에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5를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1. 남자 앞에서 갑자기 자세를 고친다면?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마음이 가는 사람 앞에선 몸의 움직임부터 달라집니다. 특히 여성이 특정 남자 앞에서 갑자기 허리를 펴거나 옷매무새를 정리하고 앉은 자세를 바꾸는 등 몸가짐을 가다듬는다면 그건 단순히 불편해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내가 어떻게 보일까를 의식하고 있는 것이고 그건 누군가를 신경 쓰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서울에 사는 46세 최 씨는 어느 날 회식 자리에서 회사 동료 여성의 미묘한 행동을 눈치챘습니다. 늘 편하게 앉아있던 그녀가 특정 남자 직원이 가까이 오자마자 허리를 펴고 머리를 넘기며 앉은 자세를 바꾸는 걸 본 거죠. 그 순간 단순한 동료 관계는 아니라는 감이 왔다고 합니다. 여성이 자세를 고치는 순간은 대부분 자신의 외형적 이미지나 태도를 의식할 때입니다. 이건 마음의 스위치가 켜졌다는 신호이기도 하죠. 불륜이라는 금기의 문턱 앞에서도 이런 행동은 조심스럽지만 분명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중년 이후엔 말보다 행동이 더 많아지고 특히 감정을 숨기려는 경향이 짙기 때문에 이런 미세한 몸짓이 감정의 힌트가 되곤 합니다. 누군가 앞에서 갑자기 자세가 달라졌다면 그건 그 사람에게 보여지고 싶은 마음의 움직임일 수 있습니다. 물론 항상 그런 건 아닐 수 있지만 자세 변화가 반복되고 특정 대상 앞에서만 나타난다면 그 속내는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몸은 감정을 숨기지 못합니다. 특히 관심과 설렘이 섞인 감정일수록 몸의 움직임은 더 민감해지고 세심해지죠. 그녀의 자세가 말보다 먼저 전하는 이야기, 그걸 읽을 줄 아는 사람이 진실을 먼저 알아채게 됩니다. 2. 눈빛이 달라졌다면 이미 시작된 신호다. 사람의 감정은 눈에서 가장 먼저 드러납니다. 특히 감정을 숨기기 어려운 여자의 경우 그녀가 보내는 눈빛 하나로 지금의 관계가 어디쯤 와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예전엔 시선을 잘 마주치지 않던 여성이 어느 순간부터 자주 눈을 맞추고 그 눈빛에 여유가 느껴진다면 그건 심리적 경계가 무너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는 50세 김 씨는 동호회에서 알게 된 기혼 여성과의 대화 중 그녀의 눈빛이 점점 달라지는 걸 느꼈습니다. 처음엔 조심스럽고 약간은 긴장된 느낌이었는데 몇 번의 만남 후엔 그녀가 먼저 눈을 맞추고 말없이 웃는 횟수가 많아졌다고 하죠. 그 눈빛엔 단순한 친근감을 넘어선 따뜻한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눈빛은 말보다 솔직합니다. 아무리 마음을 숨기려 해도 마주한 그 순간의 응시는 속마음을 감추지 못하죠. 특히 여성이 상대방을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졌다면 그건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나 당신에게 열려 있어요 라는 무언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예전엔 눈을 자주 마주치던 사람이 갑자기 피하거나 시선을 흐리기 시작한다면 그것도 감정의 변화일 수 있죠. 감정이 흔들릴수록 눈은 정직해지고 그 흔들림 속에서 불륜의 시작점이 포착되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눈빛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다면 그건 그냥 기분 탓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녀의 감정은 이미 시작됐고 그 눈빛은 마음의 문이 열린 첫 번째 신호일 수 있습니다. 3. 평소보다 연락이 잦아졌다면 그 이유는? 이 사람 왜 갑자기 자주 연락하지? 갑자기 자주 오는 메시지, 의미 없는 안부, 쓸데없는 이모티콘 하나까지도 그녀가 보내는 감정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엔 연락이 드물던 여성이 작은 일에도 문자를 보내거나 사소한 일로 대화를 이어가려 한다면 그건 마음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52세 윤 씨는 직장 동료 여성에게서 요즘 들어 자꾸 카카오톡이 온다는 걸 눈치챘습니다. 날씨 얘기, 점심 메뉴 추천, 오늘 기분 같은 아무 의미 없는 말들이었지만 그 빈도는 이전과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죠. 그녀는 대화의 목적이 아니라 접촉을 원했던 겁니다. 누군가가 자꾸 당신에게 말을 걸고 싶어 한다는 건 그만큼 감정이 그쪽으로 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성은 마음이 없는 사람과는 문자 하나 전화 한 통도 아깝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는 단순한 관심이 아니라 더 알고 싶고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의도일 수 있죠. 불륜은 갑자기 시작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주 연락하며 감정의 끈을 이어가고 자꾸 당신을 일상 속에 끌어들이며 자연스럽게 심리적 거리를 좁혀가는 겁니다. 작은 연락 하나에도 의미가 담겨 있고 그 빈도는 곧 감정의 강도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녀가 이유 없이 자꾸 연락을 늘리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호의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미 감정의 불씨는 시작됐고 그 불꽃은 점점 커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4. 부쩍 외모에 신경 쓰는 그녀, 왜 그럴까? 사람은 자신을 좋아하는 대상 앞에서 달라집니다. 특히 여성은 감정이 생기면 가장 먼저 바꾸는 게 외모입니다. 평소엔 화장기 없던 얼굴에 립스틱을 바르고 단정했던 스타일에 조금 더 세련된 포인트를 더한다면 그건 단순한 취향의 변화가 아닐 수 있습니다.
광주에 사는 48세 장 씨는 최근 사무실 여직원의 변화가 눈에 띄었다고 말했습니다. 평소엔 수수했던 그녀가 특정 남자 직원이 새로 오고 나서부터 헤어스타일을 바꾸고 향수를 뿌리고 옷차림도 확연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 변화는 누구나 알아차릴 정도였고 자연스레 그녀의 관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느낄 수 있었다고 하죠. 여성은 보여지고 싶은 대상이 생기면 자신을 가꾸는데 훨씬 더 정성을 쏟습니다. 그 대상이 배우자가 아닌 다른 남성이라면 그건 이미 감정의 경계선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물론 외모에 신경 쓰는 이유가 꼭 누군가를 의식해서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특정 인물 앞에서만 유난히 의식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그건 감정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매우 중요한 힌트가 됩니다. 불륜은 거창한 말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눈에 띄는 변화, 그리고 자주 마주치려는 시도, 그 속에서 감정은 서서히 피어나고 그녀는 점점 그 사람에게 예뻐 보이고 싶은 여자가 되어갑니다. 당신 주변에도 요즘 갑자기 달라진 여성이 있나요? 그 변화 그냥 넘기지 마세요. 그녀는 이미 누군가에게 마음을 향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5. 술자리 후 은근한 스킨십, 단순한 실수일까? 술은 사람의 경계를 무너뜨립니다. 특히 감정이 억눌린 상태에서 술이 들어가면 말 못할 속마음이 행동으로 튀어나오곤 하죠. 술자리 이후 평소엔 없던 스킨십이 나타났다면 그건 단순한 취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대전에 사는 51세 김 씨는 회식 자리에서 늘 조심스럽던 여성 동료가 술을 마신 뒤 팔짱을 끼거나 어깨에 손을 얹고 웃으며 다가오는 행동을 경험했습니다. 그녀는 술이 깨고 난 다음 날 아무렇지 않은 듯 행동했지만 그날의 스킨십은 분명히 의미 있는 선을 넘어선 행동이었습니다. 여성은 아무리 취했다 해도 감정 없는 상대에게 함부로 몸을 기대지 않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런 스킨십은 경계선 안으로 들어오세요라는 말 없는 초대이기도 하죠. 더 조심스러운 건 이 스킨십이 처음은 실수였더라도 두 번째부터는 시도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반복될수록 감정은 명확해지고 그 관계는 위험한 선을 넘기 쉬워집니다. 술은 변명일 수 있어도 행동은 진실을 말합니다. 그녀가 취한 김에 무심코 보인 듯한 스킨십이 사실은 마음이 먼저 움직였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 행동이 당신에게만 나타난다면 그건 우연이 아니라 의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번쯤 그런 행동이 기억에 남는다면 그 안에 담긴 감정을 놓치지 말고 살펴봐야 합니다. 6. 친구 얘기로 포장된 은밀한 고백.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자꾸 어떤 남자가 신경 쓰인대요. 이 말 정말 친구 이야기일까요? 여성은 자신의 감정을 직접 드러내기 어려울 때 친구 이야기라는 틀을 빌려 속마음을 털어놓습니다.
부산에 사는 45세 정 씨는 직장 여직원이 어느 날 제 친구가 결혼했는데 자꾸 옛날 동창한테 흔들린대요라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고 이후 그녀는 그와의 대화에서 계속 친구 이야기를 꺼내며 감정적으로 겹치는 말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녀는 사실 저 이야기 반은 제 얘기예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여성은 마음이 복잡할 때 특히 불륜이나 감정선이 민감한 이야기일수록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고 애둘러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친구가 그랬다는 말은 사실 나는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라는 심리적 탐색이자 간접적인 고백인 셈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가볍게 그래요? 하고 넘기지 마세요. 그녀는 당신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에 따라 감정을 더 내놓을지 접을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런 이야기가 자주 반복된다면 그건 더 이상 친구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녀는 이미 감정의 문을 열었고 지금 당신에게 함께 걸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라고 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말은 돌려 하지만 마음은 직접 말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친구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관계의 위기는 갑작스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사소한 눈빛, 잦아진 연락, 은근한 스킨십, 그리고 친구 이야기로 위장된 속마음까지. 이 모든 건 이미 그녀의 감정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너무 늦게 알아차리는 데 있습니다. 지금은 그저 가볍게 느껴질 수 있는 말과 행동이 시간이 지나면 큰 후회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놓치면 당하는 시대입니다. 불륜은 감정의 균열에서 시작되고 그 틈을 막는 것은 예리한 관찰과 건강한 경계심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5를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행동에서 위험 신호를 느껴보셨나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